새로운 세상과 소통하려면 미래 유권자를 알아야 한다. 사회 이슈에 대한 미래 유권자들의 참신한 시각과 제안을 토론으로 풀어봅니다. 미래 유권자 배틀토론 김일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또 열렬히 환호해 주시니까 기분이 좋네요. 미래 유권자들에게 뭔가 질문을 던져주실 미래 유권자 배틀 토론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한 분. 같은 라떼라도 다 같은 라떼는 아니다. 청소년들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눈과 귀 그리고 마음을 열고 찾아오셨습니다. 오늘의 라떼 모시겠습니다. 배틀 토론에서 이제 어, 많은 라떼분들을 모셔봤지만 그중에서도 입시를 준비하는 많은 유권자들, 미래 유권자, 우리 청소년들에게 가장 희망을 주는 그런 라떼 선생님이 아니실까 싶습니다. 자, 그런 얘기를 왜 드리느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예, 우리 조승우 쌤이 학창시절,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예, 수학 성적이 이십칠 점. 네. <laughs> 내신 성적 사 등급. 갑자기 신뢰도가 뚝뚝 떨어지는 것 같지만 전공에 대한 열정, 또 자기주도 학습을 살린 포트폴리오로 아, 에스대 서울대학교에 이제 당당히 입학을 해서 아, 우리나라 최대 아, 청소년 동아리 전국 청소년 정치외교연합을 또 창설을 하셨어요. 음. 거기다가 서울대생 백 명의 공부법을 분석한 책으로 베스트셀러 작가에도 등극을 하신 분입니다. 예, 대단하신 분이죠. 예, 예. 이게 롤러코스터 진짜 반전이 있네요. 예, 제대로 된 입시 전문가 선생님이신 것 같아요. 왜냐면 처음부터 그냥 공부 잘했던 선생님이 얘기하시면 아유, 처음부터 공부 잘하신 분이잖아 할 수 있는데, 어? 나처럼 이십칠 점을 맞았던 사람이라고? 하면은 이제 다른 학생들에게도 꿈과 희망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그야말로 정말 입시 공부에는 아주 통달하신 분인데, 자, 과연 어떤 고민이 있어서 우리 미래 유권자들을 찾아오셨습니까?
이제 이 자유학기제에 대해서 좀 개인적으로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약간 진로에 대한 주관이 생기기 시작할 그 고등학교 시절이 오히려 중학교 일 학년 때보다 조금 더 이 자유학기제에 적합한 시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궁금증에 대한 해답을 이제 자유학기제를 실제로 경험해본 우리 학생들 또 미래 유권자분들에게 물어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오. 자, 어쨌든 이 학생들은 전부 중학교 때 자율학기제를 경험해 보신 거죠?
네.
네.
네. 자유학기제 고등학교 도입에 대한 찬반 투표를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